한 줄 요약 성경 출애굽기 일 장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크게 번성하자 바로가 그들을 노예로 삼고 억압했다. 이 장 하나님은 히브리 여인에게서 모세를 태어나게 하시고 애굽 왕궁에서 자라게 하신 뒤 미디안으로 도망하게 하셨다. 삼 장 하나님은 불붙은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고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실 것을 약속하셨다. 사 장 하나님은 모세에게 능력을 주시고 아론을 동역자로 세워 이스라엘을 구원하러 보내셨다. 오 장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백성을 보내달라 했으나 바로는 더 큰 고역을 이스라엘에게 지웠다. 육 장 하나님은 모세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고 확증하셨다. 칠 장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을 통해 애굽의 첫 재앙, 나일 강물이 피로 변하는 일을 일으키셨다. 팔 장 하나님은 개구리와 이 파리의 재앙을 내리셔서 애굽과 이스라엘을 구별하셨다. 구 장 하나님은 가축의 죽음과 종기, 우박의 재앙을 내리심으로 애굽을 치셨다. 십 장 메뚜기와 흑암의 재앙이 임했으나 바로는 끝내 마음을 강팍하게 했다. 십일 장 하나님은 마지막 재앙으로 애굽의 장자를 치실 것이라 예고하셨다. 십이 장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유월절을 명하시고 애굽의 장자를 치심으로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셨다. 십삼 장 하나님은 처음 난 것을 구별하게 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백성을 인도하셨다. 십사 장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셔서 이스라엘을 건너게 하시고 애굽 군대를 물에 빠뜨리셨다. 십오 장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했고 하나님은 마라에 쓴 물을 단물로 바꾸시며 백성을 인도하셨다. 십육 장 하나님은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셔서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먹이셨다. 십칠 장 하나님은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모세의 기도를 통해 승리하게 하셨다. 십팔 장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찾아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백성을 다스릴 제도를 조언해 주었다. 십구 장 하나님은 시내 산에서 이스라엘을 언약 백성으로 부르시고 그들에게 계명을 주실 준비를 하셨다. 이십 장 하나님은 십계명을 주시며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과 올바르게 살도록 길을 제시하셨다. 이십일 장 하나님은 종과 폭력, 손해배상에 관한 율법을 주셔서 공의로운 질서를 세우셨다. 이십이 장 하나님은 재산과 이웃관계, 사회적 정의, 이방인과 약자를 보호하는 율법을 주셨다. 이십삼 장 하나님은 정의와 안식일 규례, 절기 규례를 주시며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실 것을 약속하셨다. 이십사 장 모세와 장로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언약을 확증하고 모세는 산에 올라 하나님과 교제했다.
이십오 장 하나님은 성막을 만들도록 명하시며 언약궤, 상, 등잔대의 규례를 알려주셨다. 이십육 장 하나님은 성막의 휘장과 덮개, 기둥과 받침대를 어떻게 만들지 지시하셨다. 이십칠 장 하나님은 번제단과 성막뜰, 등불의 규례를 명하셨다. 이십팔 장 하나님은 제사장의 옷, 특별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거룩한 의복에 대해 명하셨다. 이십구 장 하나님은 제사장을 위임하고 제사 제도를 세워 그들이 하나님께 봉사하게 하셨다. 삼십 장 하나님은 분향단, 속전, 물두멍, 관유와 향 만드는 규례를 주셨다. 삼십일 장 하나님은 성막을 지을 기술자들을 세우시고 안식일을 지키라 명하셨다. 삼십이 장 이스라엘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우상 숭배하자 하나님은 진노하셨고 모세는 중보하여 백성을 구했다. 삼십삼 장 하나님은 모세의 간구를 들으시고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다. 삼십사 장 하나님은 언약을 새롭게 하시고 모세의 얼굴에 하나님의 영광이 빛나게 하셨다. 삼십오 장 이스라엘은 자원하여 성막을 위한 예물을 드리고 기술자들이 성막 일을 준비했다. 삼십육 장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성막의 기구와 휘장을 정성껏 만들었다. 삼십칠 장 언약궤, 상, 등잔대, 분향단이 정해진 규례대로 만들어졌다. 삼십팔 장 번제단과 물두멍, 성막들이 완성되고 드려진 은과 금이 성막에 사용되었다. 삼십구 장 제사장의 옷이 완성되었고 모든 성막 기구가 규례대로 맞춰졌다. 사십 장 성막이 세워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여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인도하셨다. 출애굽기의 핵심 메시지. 출애굽기는 성경의 두 번째 책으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어떻게 구원하시고 그들과 어떤 관계를 맺으시는지를 보여준다. 이 책의 주된 주제는 구원과 언약, 그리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공동체이다. 출애굽기는 단순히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벗어난 역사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구원하신 자기 백성을 어떻게 다스리시고 함께 거하시는지를 드러내는 책이다. 하나님은 억압 가운데 있는 자기 백성을 건져내실 뿐 아니라 구원받은 백성과 함께하시며 거룩하고 새로운 삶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시다.